Hello world, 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니라 다른 게스트분을 모셔서 그분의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디플레이라고 하는 AI 회사에 다니고 있는 호라고 합니다.
아, 네. 호님이죠? 호님.
네, 그렇게 불러주시면 편하겠죠? <laughs>
네, 호님이 오늘 알려주신 내용은 뭐죠?
GAN에 생성된 모델들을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방식 중에 하나인 FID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왜냐면은 FID랑 그 전에는 Inception score라는 거를 사용을 했었는데 그게 없었을 때는 저희가 평가를 할 때 무조건 사람이 눈으로 보는 평가 방법, 그 정성적인 평가 방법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한계도 있고 제가 생각하는 한계는 사람의 주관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사람의 주관이 들어가고 만약에 저희가 평가해야 되는 이미지들이 많아졌을 경우 그럼 사람 눈으로 보는 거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그러고 제가 몇 번 해봤을 경험으로는 그 기준이 바뀌게 되는 문제도 있더라고요. 1만 장이 넘어가 10만 장이 된다고 치면은 첫 장에는 열심히 보겠죠. 근데 나중에 갈수록 좀 더 흐지부지 되는 느낌? 그거를 해결하고자 정량적인 방법인 FID가 나왔다고 생각이 돼요.
네, FID가 어떤 뭐의 약자인가요?
Fréchet Inception Score, Distance라고 하는데 여기서 inception이라는 거를
제가 근데 사전 찾아보니까 프레쳇이 아니고 프레셰라고 있던데요.
아, <laughs>
<laughs> 프레셰.
그럼 정정하겠습니다.
네. 아니, 아니, 우리는 이제 FID라고 부르죠.
<laughs> 네.
<laughs> 발음하기 힘드니까.
네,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서 FID에 보면은 I가 inception이라고 하는데 그 inception 왜 inception이라는 이름이 붙었나 찾아보면은 이게 저희가 FID를 측정할 때 inception 네트워크를 사용하게 돼요. 굳이 많은 모델 중에 inception을 사용하나에 대해서 들어가게 된다면 inception을 뭔가 많은 데이터를 학습을 했고,
그러니까 pre-trained 된 모델을 사용하는 거죠.
그렇죠.
네.
이미 그러니까 증명이 된 모델을 사용해서 pre-train 된 모델을 사용해서 그거를 가지고 연산을 해서 점수를 내는 거죠.
이거는 학습시킨 데이터가 그 이미지넷 데이터인가요?
네, 이미지넷 데이터에 1000개의 라벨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걸 그대로 사용하나요? InceptionNet을?
이거 FID 같은 경우는 Inception에서 저희가 필요한 부분은 특성을 추출해내는 부분이기 때문에 차원을 축소를 하면서 특성을 뽑아내는 부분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 2048개의 특성으로 뽑아내는 그 부분을 가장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이 final part 8 곱하기 8 곱하기 2048 여기를 사용한다는 거네요.
그렇죠.
이쪽 부분에는 인풋이 들어가고 이쪽 부분에는 2048개의 아웃풋이 나오는데 2048개의 아웃풋을 사용한다는 거죠.
네. 그렇죠. 이제 그 Inception score에서 저희가 FID를 구할 때 Inception 네트워크에서, 그리고 저희가 전제를 하는 것은 이제 Inception 네트워크는 특성을 잘 추출해낸다. 이거를 전제를 하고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2048개의 특성들을 뽑아서 그거를 비교를 해서 저희들은 FID를 구할 수 있는 거죠.
Inception 모델이 이제 학습이 잘 되어서 특성을 잘 뽑아낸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요.
네.
근데 그거랑 GAN의 성능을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거랑 어떻게 이어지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지금 필요한 부분은 FID를 어떻게 구하냐에 대한 그 문제일 것 같은데, FID를 구하는 공식을 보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논문이 FID라는 개념이 처음 작성된 논문이고, 이게 지금 FID에 대한 뭐라고 그래야 되지? <laughs>
아, 여기서 FID가 처음 언급됐군요.
아, 네. 처음 언급된 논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분들이 개발한 거겠네요. 그 개념을.
네, 그렇죠. 그래서 아래를 보시게 되면은, 네, 여기 6번 수식을 보면은 여기 FID를 구하는 공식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다시피 M 같은 경우는 실제 데이터, real 데이터의 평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C 같은 경우는 이제 real 데이터의 공분산, 그다음에 MW 같은 경우는 저희가 generate한 이미지에 대한 평균들, 그래서 CW 같은 경우는 generate된 이미지들의 공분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기 쉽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게 Gaussian 분포를 따르거든요. 저희가 생성된 이미지와 실제 이미지들은 Inception 네트워크를 지났을 때 Gaussian 분포를 따른다. 이거를 전제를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주황색으로 그려진 그림이 실제 real 이미지의 Gaussian 분포라고 했을 때 지금 이 초록색 이미지는 저희가 generate한 이미지의 Gaussian 분포라고 보시게 되면 FID 같은 경우는 이 그래프들의 거리를 계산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하거든요. 거리를 계산을 하기 때문에 FID 같은 경우는 값이 적을수록 좋은 겁니다.
값이 적을수록 성능이 좋다는 얘기군요.
아, 네, 그렇죠.
네.
좀 더 generate한 이미지들의 성능이 좋다.
그럼 제가 이해한 게 한번 맞는지 한번 봐주세요.
아, 네.
네, 이 주황색으로 그려진 것이 그 실제 real 이미지, 실제 dataset에 있는 real 이미지의 분포, 네, 분포고 이것은 Gaussian 분포를 따른다.
네. 네, 그렇죠.
그 다음 초록색이 우리가 만들어낸 fake 이미지, 우리의 네트워크로 만들어낸, 우리의 모델이 만들어낸 fake 이미지인데 이 fake 이미지도 Gaussian 분포를 따르는데 이거가 이렇게 그려진다.
네.
근데 FID라는 거 하는 것은 distance니까 주황색과 초록색의 확률 분포의 거리를 구하는 것이다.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확률 분포의 거리가 멀면은 값이 커질 테니까 이 모델의 성능이 안 좋은 것이고, 네.
예, 그렇죠.
확률 분포의 거리가 작으면은 그 FID가 작은 거니까 모델의 성능이 좋은 것이고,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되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모델이라고 하면은 실제 이미지와 저희가 generate한 이미지의 분포가 정확하게 일치하는 게 되겠죠?
아, 이게 그래프가 똑같이 되겠네요.
네, 그렇죠.
음.
똑같이 됐을 때가 가장 이상적인 저희 생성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FID가 0일 때 제일 가장 똑같은 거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는 이 FID가 0인 모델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그렇죠. 아, GAN을 학습시켜 보신 분들은 이제 알겠지만 그 각각의 뭐냐 iteration마다 굉장히 성능이 확확 바뀌잖아요.
네.
좋아졌다가도 안 좋아지고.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사용하면은 약간 정량적으로 평가할 수 있으니까는 몸도 편하고 실제적으로도 좀 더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게 지금은 FID라서 Inception 네트워크에 관해서 책정을 하지만 저희가 만약에 다른 네트워크, 저희가 사용하는 GAN에 대한 네트워크가 따로 있을 거잖아요.
음.
그리고 거기에 대한 특성을 뽑아내는 방법도 다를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Inception 네트워크를 굳이 고집하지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특성을 뽑아내는 더 좋은 방식이 있으면 그거를 이용해서 비교를 하게 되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뭐 Fréchet Inception Distance 뿐만 아니라 뭐 Fréchet 뭐 VGG distance 뭐 이런 게 나올 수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그럼 네, 그렇죠.
VGG net을 사용하면?
그리고 저희가 만약 custom된 더 좋은 네트워크가 있으면 그걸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FID가 왜 생겨났나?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정량적 측정 방식이 있었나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FID 이전에 Inception score라는 게 있었다는 거죠. Inception 점수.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왜 Inception 점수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사용하는 데도 있겠지만 왜 FID라는 새로운 개념이 나왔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그 Inception 점수에 대한 한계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Inception 점수 같은 경우는 real 데이터는 전혀 사용이 되지 않고 저희가 generate한 이미지에 대해서만 점수를 내게 되는데, 그 점수를 내는 방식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이미지가 의미가 있는 이미지여야 한다. 그게 첫 번째 전제가 되고, 그 의미 있는 이미지들 중에서 다양한 이미지가 나와야 된다라는 게 두 번째 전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개를 의미 있는 이미지며 다양한 이미지라는 것을 점수로 낸 게 Inception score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nception score 같은 경우는 값이 클수록 좋은 모델이라고 판단을 하면 됩니다. 조건부 확률이라고 하죠. 두 가지의 확률을 만족을 해야 된다.
근데 우리가 이제 Inception 점수 대신에 FID를 사용하는 이유는 real 이미지랑 비교할 수 있어서.
네, 그렇죠.
네.
Inception 점수 같은 경우는 실제 이미지가 어땠는지에 대한 것은 전혀 계산에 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FID가 생겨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코드를 한번 봐볼게요. 이제 Inception 점수를 눈으로 한번 살펴볼 건데 FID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눈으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어떤 분이 pytorch로 작성한 코드를 제가 이분이 맨 처음에 작성하셨고 저는 이거 포크해서 조금 수정을 했어요. 그래서 제 GitHub에도 pytorch FID라고 해서 올려놨는데 지금 보시면은 왼쪽이 이제 원본 이미지고요. 오른쪽에 갈수록 노이즈가 낀 이미지인데 FID가 점점 점점 오른쪽으로 갈수록 노이즈가 낀 이미지가 될수록 FID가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낮을수록 좋다. 그래서 이분이 작성하신 코드를 가지고 우리는 테스트 코드, 한번 눈으로 보는 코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용한 패키지는 Pillow랑 그 다음 matplotlib, 그다음 image augmentation을 위한 image aug, 그 다음 우리가 아까 받았던 fid score, 이렇게 네 가지 패키지를 사용할 거고요. 일단은 처음에는 image open을 사용해서 이미지를 열어줄 거예요. 그것을 이미지 형태니까 numpy array로 바꿔서 한번 찍어봅니다. 뭐 이런 이미지가 나오는데 뭐 다른 이미지로 해서 하셔도 똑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미지를 불러와서 이미지 2에다가 image aug라는 패키지에 additive Gaussian noise라는 걸 사용해서 노이즈를 엄청 많이 줘볼 거예요. 노이즈를 많이 주게 되면은 이런 이미지가 나오거든요. 이런 이미지랑 이 이미지랑 FID를 계산할 거예요. 이거의 전제는 어떻게 되냐면은 요게 real 이미지고 요게 우리가 이제 생성한 이미지, fake 이미지라고 보는 거죠.
우리 fake 이미지를 실제로 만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든 이미지가 노이즈가 많이 꼈다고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 두 개의 FID를 한번 구해볼게요. 그래서 FID를 요 함수를 통해 가지고 이제 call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다가 path에다가 이미지랑 이미지 2를 넣는 거죠. 요게 real 이미지고 요게 fake 이미지예요. batch size는 1이고 저는 CPU에서 돌리니까 CUDA는 안 쓰고, 그 다음에 dimension은 여러 가지 dimension이 있는데 아까 호님이 설명해준 대로 2048을 자주 쓴다고 해서 2048을 dimension을 쓴 거예요. 나머지 뭐 64나 192, 768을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계산한 결과가 360이에요. 이 정도면 어느 수치인가요?
많이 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 좋다고 생각할 만한 수치는 몇이에요?
그래서 제가 논문 몇 개를 봤을 때 FID를 계산한 것들의 논문을 봤을 때 한 10 내외로 나오긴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생성 모델들이 10이 넘으면은 다시 만들어야 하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군요. 아, 그래서 지금 이거랑 이거랑 노이즈 낀 거랑 계산하니까 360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약간 보기 쉽게 해서 단계별로 노이즈를 주면서 한번 FID를 계산하는 코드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코드 자체는 굉장히 단순해요. for문을 돌면서 노이즈를 점점 증가시키는 거예요. 0에서 256으로 50씩 스텝을 하면서 증가시키고 additive Gaussian noise를 쓰고요. 그 다음에 FID를 계산하는 것도 똑같고요. 2048개의 dimension을 사용하고, 밑에 부분은 차트를 그리는 부분이에요. 차트를 그리는데 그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왼쪽이 원본 이미지고요. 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노이즈가 심해지는 건데 그 노이즈가 심해질수록 FID도 점점점 커지는 걸 볼 수 있죠. 원본하고 완전히 똑같을 때가 0이네요.
네, 그렇죠.
네. 노이즈 같은 경우는 이렇고, 이제 이번엔 blur를 줘봤습니다. Blur 같은 경우도 image aug 패키지에 Gaussian blur, blur를 단계별로 한번 줘봤고, blur를 주게 되면은 이미지가 뿌옇게 나오죠. 실제로 GAN 모델을 생성하면 뿌옇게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뿌옇게 나오면 망했다는 건데, 망하게 되면은 FID가 225가 나온다. 클수록 안 좋다. 그 다음에 이번엔 salt and pepper. 마찬가지로 뭐 이제 소금하고 후추를 뿌리는 것 같은 효과 줬을 때도 점점 점점 FID가 안 좋은 걸 볼 수가 있고, 이거는 색깔의 변화인데요. 이제 hue랑 saturation을 변화시킨 거예요. 근데 이것 같은 경우도 색깔이 변할수록 굉장히 안 좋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가 0이거든요. 색깔이 많이 빠질수록 또 안 좋고, 많이 너무 더해져도 FID가 안 좋고 알 수 있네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본 그래프를 봐서는 이제 노이즈에 대해서 더 FID는 민감하다라는 거를 얻을 수 있겠네요.
어째서죠?
위에서 그래프 보면은 노이즈가 있을 때 좀 더 큰 변화가 있다?
네. 아, 그런가요?
네, 그거 저기 처음 논문에도 써져 있어요.
근데 그렇네요. 지금 노이즈가 이거는 요 정도 있는데 328. 근데 이게 변했을 때는, 색깔이 변했을 때는 79, 29? 많이 변해도 125, 130 이런 식으로 폭이 작네요.
네.
지금 Y축에 고정돼 있어서 그런데 논문 어디 나와 있죠?
보시면은 노이즈일 때 노이즈를 더 잘 잡아낸다 라고 보실 수 있는 게, 여기서 노이즈가 아주 미세하게 들어갔을 경우 급작스럽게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고요. 하지만 blur 같은 경우는 약간 완만하게 올라간다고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가려진 이미지들 같은 경우는 더 급작스럽게 올라가죠. 근데 이쪽에 보시면은 저희가 눈으로 봤을 때는 이 이미지가 더 이상하다고 판단하실 수 있으실 텐데, 노이즈가 낀 것들에 비해서. 하지만 FID로 보시면은 낮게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이것들을 봤을 때 Salt and Pepper 같은 경우도 급작스럽게 올라가서 더 추가가 돼도 그렇게 큰 변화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 이런 거를 봤을 때 FID의 약간 한계점이라고 판단되는 부분은, 저희가 봐서는 이 이미지나 이 노이즈가 낀 이미지나 둘 다 만족스럽진 못하다고 판단을 할 텐데, 하지만 FID 상으로 봤을 때 이 두 개의 차이는 노이즈가 낀 거였을 때 FID가 더 높게 나온다. 그래서 약간 한계점이 될 수 있지 않나? 아니면 저희가 FID로 저희 모델을 평가를 할 때 이거를 약간 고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렇네요. 제가 봐도 만약에 우리가 FID를 threshold를 정한다고 했을 때 50 이하가 나오면은 괜찮다 라고 하면은 요거는 걸러지는데 요거는 안 걸러지네요. 이 이미지는.
네, 그쵸. 그 옆에 이미지도 걸러지진 않죠.
네. 아, 이 이미지조차도 걸러지지 않네요.
네.
이건 아마 convolution CNN의 한계가 아닐까 싶기도 해요.
아, 네. 그렇게 보실 수 있...
네, 더 자세한 내용은 이 논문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링크로 이 논문과 우리가 오늘 봤던 이 한글 논문 두 개를 유튜브 링크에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오늘 출연하셨는데 더 추가로 오늘 얘기하려고 했는데 못했다 이런 거 있으시면 지금 마지막 기회를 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시죠.
저는 제가 아는 최대한 잘 설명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초대해도 되죠?
네, 제가 새로 아는 사실이 있으면 <laughs> 알려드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GAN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평가에 있어서 곤혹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영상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얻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신기하고 재밌는 프로젝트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